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있어요.
병아리 슬퍼하고 있어. 어디서 이렇게 많아? 많아?
네, 이만큼 있어요.
아, 깜짝이야. 너 병아리니?
안 돼요.
왜요?
돼요.
걸어가. 너도 세상에 나갈 줄 알아야지.
어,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죽어.
뭐 먹어?
돌 먹었어. 아, 담 걸린다 이제. 담석 걸린다 이제.
갑자기 날, 날아오르는 거 아니야? 뭐 먹는 거야?
어, 안 돼. 돌 먹으면 안 돼, 얘야.
정일아, 물 먹어. 저 커피 먹을래?
얘야, 지금 커피 마시면 안 돼요.
커피 먹으면 안 돼요. 맞아, 커피 먹어. 음.
어, 얘 날았으면 좋겠다.
옛날에 병아리 사본 적 있어?
샀죠, 당연히.
옛날 샀죠.
샀는데 죽었어요.
사가지고 내 친구는 닭까지 키웠다?
<laughs> 난, 난 닭떼기 닭.
해가지고 아파트에, 아파트에 닭을 한 마리 이렇게 두고 다니는 거야. 정말 무식하니. 어? 닭을, 독수리도 아니고 닭을 이렇게 해가지고 경비실 앞에 이거 이렇게. 어쩜 그렇게 잘 키워. 닭을 이렇게 돼가지고. 지금 무슨 마술사도 아니고 앵무새도 아니고.
이게 뭐 먹는 거야?
얘 지금 돌 먹나니까? 애한테 지금 돌 먹.
돌을, 돌 안 먹어. 돌을 왜 먹어?
지금 계속 돌 먹잖아. 얘 주워 먹힌다. 해타야, 해타야. 계속 돌고 있다. 들어가자 이제. 들어가자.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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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, shaking 한다, shaking.
아니, 그 알 품고 있다, 알 품고 있다. <laughs> Shaking. Shaking.
어, 알았어.
야, 야, 비듬, 비듬 있다, 비듬, 비듬, 비듬 떼줘.
집에 데려다 줄게. 비듬이 있다고요?
비듬 있어. 트리트먼트 한번 시켜야겠네. <laughs>
얘 컬러 샴푸로 해야
컬러 샴푸. <laughs> 야, 트리트먼트 좋은 걸 해줘라.
아니면은 얘 저기 저기 가라.
비싼 거.
군영 가는데 두피케어 있잖아. 거기 보내가지고 애 한번 싹 해가지고 정신 바짝 차리게 하는 거야.
두피 케어 좀 해줘. 케어 좀 해줘. 그래.
갖고 애가 되게 닭이 되게 하는
털이 이제 딱, 어? 어, 굉장하다, 얘가. 야, 잠깐만. 저 발, 발끝에 좀 뭐 꼈는데? 애벌레 같은 거.
아, 똥이야.
똥이야?
응.
똥 원래 그린, 그린이야?
알았어.
색깔이?
어, 그린 똥. 그린벨트. 이제 집으로 가자. 아, 저 잔디밭에 다 풀고 싶다. 내려가.